그리워하다 미워하다 지워버렸지 뭐 지워버렸지 뭐. 시간이 약이야 다 순간이야. 지지지지. Check it. 너와 헤어졌을 당시 나는 미처 잠시 숨을 쉬지 못할 정도의 슬픔과 아픔, 또 가끔씩 들려오는 네 소식에 나 소심해져서 술로 치세. 이러다 네가 죽든 내가 죽든 이건 무슨 사람 사는 게 아니야. 여기든 저기든 어디든지 간에 뭘 하든지 간에 무조건 너만 생각나네. 하지만 날 떠났던 그 사람은 저만치에 가고 다시 사랑 않겠다던 그 당시에 가고 난 잊혀져 가고 또 시간이 약이야 다 순간이야. 시간 지나고 나서 보니 그댈 다시 보니 그리워하다 미워하다 지워버렸지 뭐.
형님들 추석 잘 보내고 있어요?
이젠 뭐 그렇지 뭐. 가물가물해도 새로운 사랑 이젠 가능해.
어, 클라우드 반가워.
다른 사람 만나러 가요. 새로운 사랑이 오는가 봐요.
너 없인 안 될 줄 알았는데 비와. 비 와요.
이렇게 이젠 나 다른 사람 만나러 가요. 새로운 사랑이 오는가 봐요. 그 사람 만나러 가는 길 벌써 이렇게 또다시 떨려와.
나가서 며느리 데려오라고? 나만 결혼 못했더라 형들.
딴 사람과 함께 말이야. 사랑이란 게 다 한 게 이렇게 새롭게 시작된 지금 좋을 뿐이야 뿐이야 묘한 기분이야.
어?
이젠 내게 새로운
와, 막 뭐 천둥 번개 뭐 치려고 하는 것 같아 지금 형님들. <clears throat> 어, 왜 이래? 왜 이렇게 데이터가 안 터지지 여기? 며느리의 속마음 손줘 보겠다. 아니 그게 아니라 어제 술 먹는데 너 혼자 좀 찌부러져서 먹으니까 너 왜 이렇게 운둔형이냐는데? 그게 뭔 뜻이에요? 진짜? 살아생전 운둔형이라는 말은 처음 들어보네 내가. 아 진짜로. 아 나 아직 애기래요? 에휴, 존나. 아 근데 로제 누나 장난질이 너무 심해. 로제 누나는 장난, 장난이 너무 심해요. <clears throat> 형들, 아, 나 지금 고민되는 게 오늘 추석 끝나고 저 가은 집에 시골집에 갔다가 올라갈까, 아니면 내일 올라갈까, 아니면 오늘 그냥 바로 인천에 올라갈까. 조세 형이 바로 오라 했는데 조세 형도 뭐, 뭐 컨텐츠 하는 것 같던데? 고향에서? 그지? 어, 나카무라 형님 어서오세요. 새해 복, 아, 추석 잘 보내세요.
고고싱이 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시골집 한 번 가야지.
아, 시골집 좀 사람이 가, 많으면 시골집 갈만한데. 에? 아, 아, 예. 아니, 칠곡. 칠곡이야. 하루 더 있어, 형님? 아, 문학 썬루프님 반갑습니다. 아, 병따기 형, 병따기 형도 그거 추석 잘 보내세요, 형님. 추석. 아니, 정은 며느리 나도 보고 싶어, 진짜. 어? 그게 아니라 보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보고 싶어. 근데 못 보잖아.
개병닭 도 님이 별풍선 열여덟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응, 잘 보내.
왜 십팔이에요, 형님? 요즘 아프리카 잘 보고 있어요? 아프리카 잘 보고 있어요, 형님? <clears throat> 존나 빡치네. 여명 누나랑 그 한 번 방송했다고 지금 왜 자꾸 지금 여명 여명 지금 왜 자꾸 그러는 거야. 야, 근데 뭐야, 로제 누나가 진짜 금요일날 뭐 듀엣 나랑 부르자고 하는데 그거 실화인가 여러분들? <laughs> 그, 그 콘서트 망치려고 그러나? <laughs> 어? 콘서트 망치려고 그러나 나랑 하자는 거는? 나 지금 다른 사람 만나러 가요. 비 많이 온다 이제. 아니 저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저 진짜 존나 거품 <laughs> 존나 껴져 있었어요 진짜로. 아, 저 진짜 더블유더블유이 로제랑 태그팀으로. 근데 더블유더블유이 태그팀이 절대 안 되지 않아? 왜냐하면 사 인인데 어떻게 태그팀이 돼? 형들? 맞잖아.
아, 오진 형님, 근데요, 혹시 불편하셨으면 죄송합니다. 항상 저도 그거 걱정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거 다 그냥 짜고 치는 거예요. 어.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아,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 고향 가서 오늘 엄마 집 가서 엄마도 좀 보고 내일 내일 인천을 가야겠어. 내일 내일 왜냐하면 내가 고향을 오는 날이 잘 없잖아, 여러분들. 그래갖고 방송 한 한 탕 더 뛰고 내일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형들 맞지? 머리도 좀 자르고. 음. 아, 나도 그거 랜덤 박스 그런 거나 할걸. 아, 그거 한 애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그거 한 애들 풍을 싹쓸이 하더라. 싹쓸이. 그거 어떻게 하는 건가? 난 내, 내년 설날부터는 그거 무조건 할 거야. 컴퓨터로 그거 나도 해야겠어. 맞죠 여러분들? 아, 샤발 형님 어서오세요. 얼굴이 왜 이렇게 찌부가 된 것 같지? 후피 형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좋은 거 줘야지. 나도 좋은 거 줘야지. 좋은 거 줘야 줄 거 아니야. 아, 비 많이 온다. 이거 봐 여러분들. 금 줄게요. 매우 금 줄게. 시건이 이걸로 지금 야무지게 지금 빠- 빨았는 것 같은데. 이걸 해야 됐었어. 이거를 진짜로. 이게 좀 기회였어. 형, 어, 뭐야 이거? 잘했어 시건이. 여러분들 이거 봐. 개구리. 개구리. 뭐야? 총동 번개가 치는데? 근데 그게 좋은 게, 그게 뭐 먼 선물을 받는 거보다 그게 보니까 풍이 터질 수밖에 없는 방송이더라 여러분들. 맞지? 어제 빵훈이 형도 전화와서 그거 하라던데 풍이 뭔 선물이냐에 따라 풍이 터질 수밖에 없는 방송이야.
아, 나 근데 피부랑 아, 아, 아가리가 왜 이래 찌, 원래 이렇게 찌부였어요? 형들? 아, 근데 뭐, 모바일로는 못해. 모바일로. 컴퓨터로 해야 돼, 컴퓨터로. 근데 인천에서 했어야 됐어, 인천에서. 그 금 얼마 한다고? 그 금 해봤자 한 이십만 원이면 사는 거 아니야? 아, 찬준아 좀 그만 좀 해라. 어, 스카 어서 와라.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이 아니라 추석 한가위 잘 보내고. 음. 오늘 지금 왜 지금 아프리카 형님들이 왜 채팅이 없냐? 지금 머니 방송 켜가지고 보긴 봐야 되는데 지금 친척들 옆에 있어가지고 아프리카 오는 거 쪽팔려 지금. 채팅 치고 뭐하고 하고 싶은데 몰래 라디오 모드로 틀어놓고, 왜냐? 옆에서 뭐 봐 이랬을 때 아프리카 이거 보고 있으면 좀 쪽팔려서. 맞아 아니야? 양치 다 했지. 난 양치는 무조건 해. 스카야 너 같지 않다니까. 찬준아, 최금이 아니라 너 안 봐도 되니까 이제 블랙 박을게 이제. 어? 그냥 블랙 박을게. 아, 호캉스 좋죠. 나도 어제 머리 감았다니까. 스카야 제발 네 방송국에서 제발 네 얼굴 좀 보라고. 네 얼굴 제발. 서든어택 방송 일다리 방송하면서 접은 게 괜히 접은 게 아니고 자신을 반성을 좀 하란 말이야. 가족 친척들과 다 같이 거실에서 보고 있어요. 형님 저 찐팬이네요 떡님. 응? 그래 스카야 일단 신고해라. 아니 찬준아 너는 왜 이렇게 세상에 화가 많은 거야? 어? 왜 이렇게 세상에 화가 많냐고. 아, 야 근데 거실, 야 거실, 거실에서 가족들이랑 내 방송 보고 있는 건 진짜 레전드인데 형님. 어? 아, 너 같은 새끼는 강티해야 된다고. 내가 했다고. 그냥 강티해 너는. 아, 왜냐하면 아, 나 쪽지도 진짜 많이 왔는데 방 흐리는 사람들 때문에 채팅 못 치는 사람들이 있어 진짜로. 원래 관리 안 했는데 조금은 해야 될 것 같아. 조금은 여러분들 인정?
어. 그러니까 나랑 방송을 아무도 안 하려 하잖아. 어제 효파리가 우결 아예 끝났는데요. 우결도 아니었어. 아, 또또또님 한가위 잘 보내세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질차시랑. 아니 뭐, 뭐 하라는 건데 그거 양아치 형 뭐, 뭐 하라는 거야. 아니 솔직히 말해서 로제 누나랑 방송은 아무리 욕먹어도 나는 좋았던 게 삼박자가 다 맞았어. 시청자 잘 나왔지, 풍 잘 터졌지, 방송적으로 케미 좋았지. 이건 비제이로서 안 할 수가 없어.
원더우먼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원더우먼 님이 이천육백팔십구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원더우먼 형님, 머니 자이어로제님, 진짜 감사합니다.
머니는 머니만 케미가 있어요.
나이스. 로제 집의 시제는 뭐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뭐 콘텐츠도 내가 콘텐츠 뭐 안 한, 뭐 하긴 하잖아. 그리고 로제 누나랑 이제 거의 잘 못하니까 할 수 있을 때 많이 한 거지. 양아티님. 아, 이제 솔방 잘 켤 거예요. 지금도 솔방 아침에 켰잖아. 어, 켰잖아요. 아, 근데 삼용이 형이 나 진짜 방송 한번 나, 내가 불러도 삼용이 형이 나와준다는데 진짜 나와줄까? 아, 삼용이 형한테 추석 인사드렸는데 잘 돼가고 있는 거 보기 너무 좋다고 해외 가기 전에 한번 자기 부르면 무조건 나와준다는데. 예, 우리 큰 집인데 형님. 형님 근데 양아치 형님, 아 내가 이제 아직 욕먹어, 욕먹어도 캠방 컨텐츠를 해야 돼. 캠방 컨텐츠를 여러분들 캠방 컨텐츠를 계속 이제 도전을 해야 돼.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탐방 가서 이제 여자 게스트를 계속 이렇게 섭외를 해야 돼. 아, 귀염둥이네 어서오세요. 캠방 컨텐츠 도전하고 여자 게스트를 좀 계속해야 돼. 여러분들 맞죠? 아, 김파스님 반갑습니다.
근데 감성 좋지. 비 와요. 비 존나게 와. 여기 칠곡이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로제 누나 같은 사람은 아예 솔직히 꿈도 꾸면 안 돼. 그 누나는 진짜 넘사벽이고 방송적으로 우결을 할라 해도 그 할 수 있는 여자가 없어. 왜냐하면 나는, 나는 막 여자들이랑 막 방송해도 되는데 여자 비제이 분들은 그런 거 꼬리표를 문단 말이야. 그래서 힘들어. 근데 여자 섭외 힘들다고 하는데 내가 학고인 만큼 완전 밑에서부터 시작해야죠. 양아치 형님, 제발 상남자일 때가 있고 그 흐름에 맞춰가는 거죠. 지금 그때랑 지금이랑 다르잖아. 아니, 나, 나도 근데 당연히 형님들 보여드리려고 여자 게스트도 탐방해도 이쁜 사람들만 하겠지. 당연히 방송적으로 뭐 매력 있거나 방송적으로 이렇게 서로 잘 나올 수 있는 사람들 당연한 거죠. 근데 그것도 도전하는 거지. 아니, 로제 누나는 밑에 급이 아니야. 로제 누나는 상, 최상급이야, 여러분들. 진짜. 이건 팩트야. 로제 누나는 상위급이야. 방송 짬밥부터가 삼 년 차, 삼 년 차라는데. 효파리는 근데 너무 많이 나왔고 좀 새로운 신선한 분들 해야지. 그래서 진짜 여자 게스트도 계속 섭외해야 되고 여자, 여자랑 방송을 많이 해봐야 돼. 일단 나도. 와, 여기 개구리 존나 많은데 형들? 여자 게스트들이랑 방송 많이 해보고 여자 게스트들이랑 방송해야 풍 터지고 방송 재밌고 여러분들 인정하죠? 일단 로제 누나 방은 맞아, 열혈 그런 게 없잖아. 터렛 같은 게 크게.
아, 그런 거 좀 무서워요. 만약에 전 털에 치면 아무리 로제 누나 좋아도 방송 같이 못합니다. 진짜. 로제 같이 이쁜 여자랑 방송에서 맞들린 게 아니라 여자 비제이 분들이랑 방송하면 확실히 좋아. 확실히 좋아. 맞잖아. 아, 쫄보 아니에요. 맞아. 김파스 형님 말이 맞아. 시청자랑 티키타카 하는 거를 존나 잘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제 다 도전해보게. 여자 게스트 섭외해보고, 뭐 해보고, 저거 해보고, 이거 해보고, 뭔 방송 할 거냐 하면 솔직히 몰라요. 뭔 방송 한다 확실하게 말도 못하겠어. 미스 일리 형님, 형, 형님한테 천 개 받고 싶어요. 아, 이게 나도 그게 너무 지금 각인 박혀 있어. 이제는 내 입으로 풍 필요 없어요 이런 말을 아예 그건 안 해도 될 말이야. 아, 어, 이 새끼 원래 풍 안 좋아하잖아. 이 새끼는 풍보다 시청자잖아. 이 새끼는 풍 안 쏴줘도 되잖아. 지금 이렇게 각인이 박혔어. 나는. 여자를 왜 섭외해? 네가 주인공이 돼야지.